등장. 어제 나락과 극락을 동시에 갔다 왔다. 나락 맛도 보고 극락 맛도 보니까 역시 극락이 낫다.
붕 켜주시고요. 지금부터
결승전
5-3 5-3 에이스 결정전입니다.
첫 번째 무기 과연.
자, 첫 번째
궁금하다. 바로!
아, 또 나. 또 나야.
티뉴야 다녀와.
할 수 있어.
무조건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
화이팅!
자, 반대쪽 지금 열려서
아, 들어가 주시고요. 자, 삐용이 넣어주시고 크리스티아노 까비요.
그래서 패턴도 한 번씩 섞어가면서 써줘야 돼요. 근데 사이드 열렸거든요 지금.
자, 티티 크로스는 좋아요 이 선수.
샌드로 가요. 자, 왔어. 아, 근데
자, 이거 아까 예,
아, 크로스 안 박혀 왜? 예, 뭐해?
잡을 줄 알았는데 치면서 기회가 만들어질 뻔했죠 이거는.
오히려 약간 저런 상황에서 골키퍼가 안 잡는 게 이제 굉장히 좀 당황을 했을 거야 쿠티뉴도.
네. 그렇죠.
이제 본인이 원래 하던 패턴을 좀 보여줘야 돼. 예, 맞박도
그러니까 이거예요.
올려.
cutback 할 것 같은데요.
와!
아, cutback 하나에 씨발. 쏘리.
괜찮.
수고했다 티뉴야. 2대2로 발라줄게 티뉴야. 걱정하지 마.
아, 아깝다. 근데 우리 이길 수
아, 승부차.
아우! 할 수 있어.
오늘 잘하더라.
아, 갔다 올게, 갔다 올게.
보여주라 박수씨.
깔끔하게 막다 치고 올게. 걱정하지 마. 아, 너가 누군지 보여줘. 삼태형이랑 나 박두신. 나 밤새로나. 옵사주? 이 양반은 진짜 옵사를 모르네.
씨발, 아 이게 없어요?
당신 혼 좀 나자 나한테.
예, 이제 반바스텐 또 새로운 시즌 막 나오면서 많이 붐이 일긴 했지만 막상 쓰다 보니까 많이 안 쓰는 느낌이긴 한데.
오!
자,
왔어요! 와! 이게 베컴의 크로스.
예.
오케이. 빠르게 먹히는 게 나아. 아씨! 아, 까비 졌다. 에이, 아깝다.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강은호가 팀을 살립니다. 강은호가 팀을 살렸습니다.
아, 손 떨려.
지렸어 은호 형.
아, 고맙다.
잘했다, 진짜 잘했다.
자, 이렇게 되면
2대2 하나 있죠.
2대2 필승 카드.
네.
지금까지 전승 뜨뜨뜨뜨가 옵니다.
가자! 보여주자 맞박아.
왜 보여주자 형님.
어제 서력을 해야지. 오늘은 전승의 맞박으로 가자.
자, 가겠습니다.
할 수 있다. 첫판 졌으니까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크로스.
아, 내가 센터백 막기로 했지만 이번엔 내가 막을게.
지금.
네, 제가 갔어요. 그래서 바로.
까비.
먹었다 우리.
왜 일로 튀지?
어?
왜 일로 튀지? 아, 괜찮아요. 어차피 역전 뭐 역전할 수 있어요.
1대 0이니까.
좋았다 우비야, 좋았다.
빨리 빨리 좀 넘겨주세요.
다시 위에 정면.
위로.
아이고 다시. 뭐야? 나이스. 때려! 때려! 막 눌러! 에이! 에이! 어허 까비. 어휴, 수비가 다 무너졌다.
자, 덕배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뭐야?
형님 크로스입니다.
크로스는 잘하잖아요.
가서 왔어요!
잘하잖아요.
아, 이게 막혔어요.
자, 이거는 무조건 넣어줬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오픈 찬스였거든요, 이거는.
그렇죠.
바로 S 줄게 형님.
어. 넘기고 W 넘겼어. 슛! 나이스! 너무 좋았다! 아빠가 깔끔했다! 깔끔했다. 해보자. 역전골 가보자. 스루 줄게. 아 너무 어?
야 뭐야 이거? 오우씨.
호돈!
나 뛰고 있긴 하거든. 아빠가!
야 지랄!
너무 깔끔해! 나이스! 아빠가 좋았다! 맛있는 거 먹자. 결승 끝나고. 나이스! 나이스! 아빠가! 나이스! 야 너가 너무 잘했다. 나 솔직히 진짜 긴장 많이 했는데 아빠가 너 덕분에 이겼다 이거 진짜.
아 지렸는데 첫 골하고.
내가 첫 골까지 진짜 좋았는데.
3tier!
또 한 번 투신대 강은호.
어? 또 3이라고?
어, 3tier.
오빠 할 수 있다.
나 심적으로 힘들다 진짜. 아 이게 들어간다고?
와 투신 오빠 주특이 개잘 탄다.
아 너무 잘한다.
4tier!
14 우리가 더 시너지 좋다. 잘하고 와.
오케이, 마이크 꺼줘. 가운데. 레반 오케이. 아, 까비.
아빠. 잘 쳤다.
나이스!
나이스! 역전 가자. 지금부터 시작이야.
4tier!
4tier.
가자 우비야.
우비야 보여줘.
다녀올게.
나이스. 우와.
해보자 은호 형, 우리가 2호 세트 잡아두고 슈퍼 해결 가자.
가자, 슈퍼 해결 가자.
슈퍼 해결 가자.
어? 렉 걸렸어. 잠깐만.
아이고.
아 씨발. 아.
아.
어? 잡았어. 아래.
옵사이드, 옵사이드.
어! 옵사 아니야. 아, 너무 아까운데?
이러면 에이스 결정전이죠.
가시죠.
1티어!
나이스. 해줘.
아니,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 준호 애초에 너 없었으면 여기 못 왔어.
맞아. 준호 오빠가 다 이겨줘서 여기까지 온 거야.
너가 만든 조각품 너가 부시는 거야, 저도.
아, 오빠 화이팅.
가자. 보여줘.
워낙에 근데 거의 프로는 한 끗 차이기 때문에 이 한 끗에서 실수를 누가 하느냐 마느냐.
네. 싸워!
오케이! 자, 이제 여기서 한 골을 먹혔을 때 강준호 어떻게 따라갈 것인가?
네. 아, 근데 서비의 이 수비를 뚫기가 또 쉽지 않거든요.
이게
이거는
준호야. 강준호는 약간 부담감이 있어요. 이 경기를 무조건 잡아야 이 슈퍼 에결로 가기 때문에.
맞죠.
자, 그나브리.
이런 큐브스터 드리블이 굉장히 좋거든요.
주고 키미가 올렸고 눌러.
자,
우와! 우와, 강준호.
강준호.
Nice. Nice. Nice.
갔다 왔어. 갔다 왔어. 가자, 슈퍼 해결.
자, 이제 여러분들 결승전 마지막 한 판.
됐다. 여기서 나 뜨면 나락단이다. 난 다 졌단 말이야. 슈퍼 해결까지 지면 나락 못 받아.
이거 하나씩 뽑고 빠질까요?
네.
하나씩 뽑고 빠지고 나머지 하나.
그렇죠.
오케이.
동시에 공개한 다음에.
와, 이렇게 하니까 더 떨린다. 저거 누굴까? 저거 상자 안에 있는 게 몇 번일까?
그렇죠. 자, 바로 짠!
아, 좆됐다.
다 뛰고 하네.
제발. 아니, 제발.
티뉴야 냄새 난다 너야.
티뉴야 온 세상의 빛이 너를 향한다.
올려준 거 오빠잖아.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지금 날 비추고 있다.
어제 너무 웃겼던 거 알지? 너무 천천히 해요.
가보자.
자, 오더신.
발 뻗었는데 짧았어요. 이런 거. 자, 쿠티뉴에게 그나마 좋은 점은 지금 차라리 좀 빠른 시간에 실점을 한 게 시간이 많다는 증거거든요.
네. 그렇죠.
충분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5, 60분에 골 들어가면 오히려 더 긴장되고 더 플레이 안 되거든요.
자, 키미 꾸티뉴 왔어요.
알라가 잡고 오, 날! 와!
이게 결승전이죠. 이게 결승전이에요. 자, 카카.
와, 씨발
이게 카카 아이콘 은카예요. 자, 들어옵니다.
cutback이네요.
왔어요.
아, 진짜.
나이스! 맞박아. 와, 맞박아 씨발.
너무 빠르다.
맞박 또 긴장이 풀린 것 같아요 이제. 오.
와, 패스 좋아요.
자, 업사이드 아니에요. 업사이드 아닙니다.
패스 좋아요.
업사이드 아니에요.
자, 선수가 없죠.
와!
벤제마 등지고
돌았지만.
와, 산드로.
오, 자, 반칙.
잠시만요.
자, 근데 엄청 좋은 자리입니다.
근데 꾸티뉴가 또 저 뭐야 프리킥을 잘 차요. 아, 진짜 잘 차거든요, 꾸티뉴.
자, 벤제마 빼고 지금 이제 맥돈신이 카카도 나가고 맥돈신하고 EBS 아자르.
카카도 나갔네요. 아자르.
에덴 아자르로 자신 있다는 건데.
알라바 와!
그냥 자네요.
꾸티뉴가
꾸티뉴 이거는 푸스카스상을 줘도 돼요.
아우베트 슈팅이 조금 안 되죠.
안 되죠, 슈팅은. 안 되죠. 와, 와, 되죠.
되죠.
와! 와!
아니 왜요?
솔직히 못 나야 개꿀잼인데.
아, 과연 맞박.
예.
호, 돈, 신. 우와!
막았어요! 막았어요! 이걸 막았습니다. 꾸티뉴 엄청난 집중력. 자, 개레전드입니다. 예, 이걸 존나 레전드예요. 자,
와, 와, 진짜.
씨발 미친놈들이.
와, 대단합니다. 와, 꾸티뉴! 꾸티! 이거 맞박이 멘탈 나갈 것 같은데요, 그냥?
잠거 할 수 있어. 진짜 한 번이야, 딱 한 번.
맞박 4분 남았어요, 빨리.
와, 프리킥
자, 꾸티뉴 이제 막으면 됩니다. 집중해야, 둘 다 집중해야 돼요.
자, 맞박.
아, 왜 이렇게 밀리냐.
아, 진짜 미쳤다. 와, 미쳤다.
자, 승부차기 갑니다.
자, 왔습니다. 슈퍼 해결의 마지막 승부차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맞박을 못 넘으면 끝입니다.
못 넘으면 끝이에요, 맞박.
끝이에요.
못 넘으면 끝이에요, 맞박.
자, 맞박 이거 막히면 끝나는데 맞박 지금 오른쪽 다 막혔어요. 왼쪽이 비었는데 그래도 왼쪽이.
자, 이제는 다 막아야 돼요.
다 막아야 돼요.
다 막아야 돼요.
여기서 넘으면 끝입니다. 꾸티뉴 넣으면 끝이에요.
알라바.
알라바입니다.
자,
알라바 표정이 조금 알라바 표정이 조금.
넣으면 2천만 원.
아! 야, 파이널 강준혁, 꾸티뉴, 강호너, 요비.
그래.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나를 비추고 있을 때 나는 지지 않는다고 분명히 너희들한테 얘기했잖아. 내가 이긴다고 했잖아. 이 쓰레기 새끼들아.
자, 이마 개 넓고
주인공이죠, 이번 대회 주인공.
잘생겼어요. 자, 꾸티뉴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야.
아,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떻게 이거 저 호날두 세레머니 한번 시원하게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승리를 위해 함께 달려나가리.